Hi hi hi. 아, 남들 다 8 뛰었더라고. 어? 아, 이럴 수가 있냐고. 이거는 배신이라고. 아씨, 이거 7에서 가는 게 얼마나 도전하는 게 무서운지 알잖아요. 난 초록이 4강이야. 진짜? 나는 초록이 아닌 거는 다행인데 나도 나름 7이거든? 근데 이거를 지금 하기가 무서운 게 뭐냐면 알잖아. 날라간단 말이지. 1에서 3번 가더라. 6에서 한 4번 미끄러졌다. 아! 와, 씨. 뭐냐? 오늘 시작하자마자? 나한테 왜 이러지? 오늘 강한 날은 아닌가? 씨, 다 날라가지? 하나도 성공하는 게 없네? 아, 여러분, 제가 이거 방송 시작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좀 재밌는 걸 보여드리려고 강화란 이런 거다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뭔가 되는 게 없네? 강화가 잘 된 날이 있긴 있고? 아, 그럼 당연하지. 날라다니는 날도 분명히 있어. 오늘의 방송 사는 게 답이다. <laughs> 자, 근거리 명중. 오늘 요거 하나, 근거리 명중 하나 올려볼게요. 이거는 내가 봤을 때 껌일 것 같거든. 흑장류의 지팡이. 이거 아까 전에 1600원에 올라온 거 있으니까 1600원짜리 이거 하나 사서 한번 질러보자고. 이거 질러서 성공하는 순간에 그냥 오늘 그거 근접 명중 하나 올릴게요. 자, 한 방에 띄운다. 이거는 내가 무조건 성공한다. 이미 흑장류의 지팡이 한 3개 날라갔거든요. 진짜 이것까지 날라가면 이거 사기야. 아, 더러워! 나도 희장 8이 갖고 싶어요. 진짜 솔직히 희장 8이 너무 갖고 싶은데 무서워서 도전을 못하고 있었어. 좀 하다가 그러고 나서 희장 8을 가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내가 오늘도 사실 할 생각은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 중요한 건 너무 많이 날라갔어. 본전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슬프다. 갈까? 축하드립니다. 희장 8을 노리면서 한 방에 끝내자. 오케이, 6! 바로 7! 바로 8! 아, 씨. 아, 다시 5다. 6. 아! 아! 4. 5. 아. 5. 6. 제발. 7. 아, 4. 좆됐네. 아, 진짜 환장하겠네. 와, 난 언제 끝나는 거야, 이거. 자, 여러분, 저 이거 그냥 다중으로 갈게요. 8로 가겠습니다. 이게 맞는 것 같아. 다중으로 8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간다!
나는 못할 것 같아. 2라고? 다시 거꾸로 가네. 어차피 겪어야 될 일이야. 아니 뭐 되는 일이 없어. 남들 따라한다고 했다가. 괜찮아. 수삼이 형도 2장이야. 수삼이도 2야? 그 섭에 최초 7띄우고 지금 2야. 진짜 안 뜨기는 한다. 버텨야 돼. 아니 참나 참나. 어이가 없네. 내일 또 눌러봐야지. 2 이상 뭐 내려갈 거 있겠어요? 설마 1 되겠어요? 아까 1까지 갔었어? 1까지 갔었다고요? 아니 나 지금 정 떨어졌어. 초록이! 컬렉 많이 했지. 아니 근데 더 해야 돼. 60%까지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 근데 진짜 뻥 안 치고 컬렉을 하는 게 굉장히 빡세다. 왜냐하면 나 지금 방송 키자마자 그냥 만다이아가 녹았어. 근데 성공한 게 없어. 어허. 영국의 장갑 5짜리 끼면 되는 거잖아 이거. 간다. 5 간다.
간다 간다 뿅 간다.
나 아씨. 되는 일이 없네. 되는 일이 없어. 이거 뭐 날라가겠죠. 얘 뭐씨 아까부터 오늘 다 날라가는 것 같은데. 그냥 오늘은 그냥 가만히 있을까? 됐어! 이미 늦었어! 오늘은 러쉬는 없습니다. 러쉬 더 러쉬를 하면 안 될 것 같아.
종료.
오늘은 날이 아닌 것 같아. 왜냐면 지금 되는 게 없어. 강화도 하나도 안 되고 나 시장이 7에서 2가 됐다고. 오딘에서 우리 언니 금손이었는데 언니 여기서 절어 있어 오라. 이거나 사자. 아니 이거 왜 거래 거부가 되는 거죠 여러분? 나 돈 있는데? 나 11만원쯤은 있는데 이상하다? 나 11만원은 있는데 왜 안 되는 거예요? 초록이랑 정신연령이 비슷한 것 같다. 원래 다 그런 거지. 초록이 형은 TJ를 뭐 복구받을 거 있어? 없어. 나는 빨템을 지른 적이 없어. 혈맹이장 8인 사람은 선택받은 사람이야. 그래서 나도 도전을 해서 선택을 받고 싶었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 슬프다. 커츠 투구가 안 뽑혔네? 누가 안 뽑았나? 아르피오 투구도 하나도 안 뽑혔어? 타락자의 투구 이거 람보가 했구나. 람보는 어저께 한 것 같아. 이거 타락자의 투구가 8개가 뽑힌 거 보니까 람보가 어저께 이거 한 것 같기는 한데 아르피오 투구가 안 뽑혔는데요. 괜히 눌러보지 말고 끄자. 내가 어저께 이거 2번 도전하고서 안 떴거든요. 사실 이 투구가 필요하기는 해요. 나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조금 참아요. 그것도 맞지. 근데 우리 지금 전설 투구 안 나왔죠? 아, 하고 싶다. 초록이! 아르피오 투구 하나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나올 것 같지? 그치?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 들지? 나올 것 같은 느낌. 전설 투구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한 번 도전할 때 10,000다이아 정도 들어가요. 11,000? 여러분도 어때요? 여러분도 뜰 것 같아요? 12시 지나고 해볼까? 딱 세 번만 돌려볼까? 오늘은 아니야. 아, 나 오늘 러쉬가 안 되길래. 뽑기라도 되면은 아, 나도 대성공 한번 딱 떠주면은 아, 나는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씨. 두 개를 아르피오 대성공 하나. 성수 8개로 돌아오는 거는 생각 안 해봤어. <laughs> 전설 뜨면 그거 팔아서 다른 거 하면 돼. 그것도 맞아. 여러분, 얼마에 팔면 돼? <laughs> 자, 상상 전설. 자, 전설 나왔어. 우리 그 전설 그거 갖다가 뭐 할까? 전설템이 나왔어. 그러면 우리 전설템을 일단 팔자. 얼마에 팔면 될까? 60에서 80만이에요? 못해도 40만 다이아 정도. 40만은 무조건 넘지. 지인들한테도 거의 50만에 주는 걸로 알고 있어. 제가 어제 저거 하다가 200이 털리 뽑지도 못하고. 그래? 그럼 한 60만에는 팔 수 있을까? 그러면은 내가 60만 정도에 팔아서 내 다이아를 100만 다이아 다시 맞춰놓고 다시 그걸로 컬렉을. 난 내가 지금 뭐라고 얘기하는 걸까? 아니, 내가 솔직히 말해서 저거 뽑아가지고 투구만 전설이면 뭐하냐고 세트로 해야지. 아니, 우리 김칫국 좀 먹읍시다 여러분. 자, 60만이 생겼어. 그 60만 갖다가 20만은 컬렉을 하고 20만은 카스파 뽑고 20만은 커츠 뽑을까? 이누나 로또 복권 10개 사면 빌딩 사실 생각부터 하시겠어요? 제가 전에요, 좀 자금적으로 힘들었을 때 복권을 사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2주 정도 계속 복권을 샀어요. 왜? 제 친구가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네 집 근처에서 복권 1등이 당첨이 됐다고. 그래가지고 저도 그 얘기를 듣고서 힘든 시기여가지고 복권을 사기 시작했죠. 아니, 사람이 그때부터 자꾸만 꿈을 꾸면서 내가 자꾸만 종로에 있는 농협에 가 있는 거야. 뭔 말인지 알지? 꿈에서 자꾸만, 자꾸만 종로에 있는 농협에 가 있고 자고 일어나면 핸드폰으로 뭐 복권에 당첨된 사람들이 이제 어떻게 받는 방법 막 이런 거 있잖아. 그 복권을 그 받는 방법 같은 거 이 당첨 1등 사람들이 어떻게 받는지 했더니 인터넷 찾아오기를 절대 자기 차를 가지고 가서는 안 되고 절대 <laughs> 친구랑 가서도 안 되고 복권에 당첨이 되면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고 택시를 타서 조용히 가방 신분증 <laughs> 신분증을 넣고 복권 넣고 그러고 나서 은행으로 절대로 바로 들어가면 안 되고 그 주위를 맴돌다가 <laughs> 은행 시간 땡 하면 그냥 바로 뛰쳐 들어가라고 그렇게 써있더라고요. 제가 그래가지고 그때 한 2주 정도 행복한 고민에 빠졌었어요. 근데 안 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아직까지 안 나와가지고 이게 단단한가 본데? 아직까지 안 나온 거 보면 나올까? 어저께 일단 두 번은 실패했거든? 내가 만약에 이거를 하잖아? 우리가 혈가가 4만이거든? 여기서 뽑으면 혈가에 사는 거랑 같은데 내가 이거를 안 나왔을 때 멈출 수가 있을까? 난 사실 그게 문제거든? 멈추지를 못할까봐. 정말 못 참을 때 한 번만 해보자. 12시 지나면서 기온도 바뀔 거니까 정말 못 참을 때 한번 해보자. 그래, 그럼 진짜 못 참을 때 한번 해보자. 눌러보고 싶긴 하다. 아! 여기에서 내가 두세 번만 돌리면은 뜰 것 같거든? 그러니까 안 나오면은 내가 다 쓸까봐 사실 그게 제일 걱정이라서 내가 두세 번에 그냥 멈출 수 있을까라는 거지. 나 어저께 봐. 두 번 하고서 못 멈출 것 같아가지고 방종했거든? 두 번도 좀 방종이라니. 다이아 다 쓸까봐. 그냥 오늘 이거 딱 세 번만 돌리고 당분간 컬렉을 하지 말까?
야, 뜰 것 같아. 전설의 더블이네. 전설 뜰 것 같아. 아니야. 아, 여러분 천천히 가요. 어차피 나올 될 놈 델인데.
시원하게 눌러요 키읔키읔.
충성! 시원시원하게 눌러보겠습니다. Alt up! 스타트! 자, 갑니다. 1, 2. 나와라, 씨. 제발. 유튜브 같은 뽑자. 나와라. 씨. 전설이 안 나오네. 아니, 아예 안 나오네, 아예. 초록양 눈빛이 슬퍼 보여요. 눈빛이 슬퍼졌다고? 시작 전에 설레 맞춰서 그렇다고? 왜 버튼이 안 눌러질까? 아유, 또 지랄이네. 이 왜 확인 버튼이 안 눌러질까? 왜 이렇게 빡세냐, 이거. 왜 확인 버튼이 안 눌러가지? 하지 마요. 하지 마. 하지 마. 이미 내 5만 다이아 날라가. 내 100만 원 날라가. 결과도 없고 회복의 성수만 돌아왔는데. 하지 마. 됐어. 이미 늦었어. 오늘 이거 5번 하잖아. 그러면 10번 채우는 거야. 전설 떠버려라. 가자. 씨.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야, 근데 진짜 열린다, 씨. 그만하면 안 될까? 아니, 결과물이 없어. 결과물이. 아, 오늘 되는 게 없네. 오늘 과금이 하나도 안 되네. 러쉬도 안 되고. 5만 다이아만 더 해볼까요? 5만 다이아가 의미가 없을 것 같은데 10만 다이아만 더 해볼까? 나 이거 하면 당분간 컬렉 없다. 10번 도전. 이거 뽑기 잘하시는 분들 몇 번, 몇 번, 몇 번 이렇게 나가면 될까요? 두 개씩 하니까 잘 나왔다고요? 둘, 둘, 셋, 셋. 오케이, 둘, 둘, 셋, 셋이 나는 뭔가 끌린다. 다시 가보자. 나 이제 마지막. 더 안 해. 진짜 못하겠어. 돈 아까워. 아씨. 야, 우리 수업도 나오자. 제발. 아.
와, 저게 어떻게 이렇게 안 뜨지? 아니, 왜 나는 안 되지? 왜 막혀있지? 아, 내 20만 다이아. 아, 짜증나! 어떻게 이렇게 하나도 안 나오지? 영웅템이 20번을 돌리면 하나는 나올 만한 건데. 원래 모든 도박이 본전 멘징 하려다가 상자의 곱창까지 뽑힘. 아, 나는 솔직히 말해서 또 하고 싶은데 안 나올까봐 무서워서 못하겠어. 나는 왜 이걸 제작을 했을까? 갑자기 내가 왜 이거를 제작을 했지? 여러분들은 왜 안 말려요? 왜? 이렇게 쓸데없는 거를 하는데 왜 안 말리세요? 말렸어? 와, 늪에 빠진 것 같아. 아, 내가 이래서 애초에 시작을 안 하려고 그랬던데. <laughs> 금단 현상이 오나요? 괜히 시작해가지고. 아, 넣어놓은 게 너무 많아서 고민이 되네. 고민 좀 할게요. 야, 진짜 안 나온다. 저거 30만에 하나, 이거 하나 가져갔어. 30만에. 짜증난다. 징하네, 징해. 어우, 지겨워. 어우, 씨. 그래도 어쨌든 뭐 결과물을 하나 가지고 왔으니까 뭐. 자, 여러분 지나간 거니까 이제 더 이상 생각하지 않을게요. 어차피 뭐 계속 생각해봤자 좋을 거 없으니까 그냥 생각하지 않겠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나 진 거 같냐? <laughs>